노장, 빅스고까지 모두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제21회 대통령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글로벌히트를 넘어서는 스피드원입니다. CC1 기수와 함께하는 스피드원이 선두를 노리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운주가이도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영스카이워커도 치고 나오면서 이제 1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운주가이와 영스카이워커가 경주를 이끌고 스피드원과 스피드0 두 마리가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석세스 백파도 선입권에 자리에 있습니다. 글로벌히트는 중위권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고 글로벌히트의 바깥쪽에는 오아시스 레드가 자리에 있습니다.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말은 운주가이, 멀로 기수와 함께하는 운주가이가 반마신 정도 앞서 있고 최상현 기수 기승한 영스카이워커가 그 바깥쪽에서 2위 자리를 지켜갑니다. 부산에서 올라온 운주가이와 영스카이워커가 계속해서 경주를 이끌고 있는 가운데 스피드영 바깥쪽에서 조금씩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고 안쪽에서는 스피드원과 석세스 백파가 자리에 있고 그 뒤 글로벌 히트와 오아시스 레드가 따라붙고 강풍마도 역시 중위권에서 기회를 노리면서 뒷직선주로 해서 이제 3코너 진입했습니다. 운주가 여전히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두 마리 영스카이워커와 스피드 영이 따라 붙으면서 세 마리가 일렬 횡대로 늘어서 있고 그들을 스피드1과 석세스 백파, 글로벌 히트 등이 따라붙고 오아시스 레드 그리고 강풍마까지 가세하면서 선두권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운주가이를 넘어선 스피드영입니다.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스피드영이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스피드영 부경에서 올라온 스피드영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석세스 백파와 강풍마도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안쪽에서는 글로벌 히트까지 선두는 스피드영입니다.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스피드영, 대통령배에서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스피드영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누가 2인자라 했습니까? 1인자로 올라서는 스피드영입니다. 스피드영 제21회 대통령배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강풍마가 2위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제21회 대통령배 최강의 국산마는 스피드영이었습니다. 강풍마가 2위로 그리고 석세스 백파가 3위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그동안